장에 있는 염증을 해독하고 피를 맑게 해보시고 또 필요한 영양소, 천연 재료로 된 영양소를 여러분이 섭취하신다면 저와 같은 그날 병원에 왔던 그 여성 공무원과 같은 이런 기적과 같은 이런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고 나의 이야기고 그분의 이야기고 당신의 이야기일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십 년 된 우울증 환자가 한 달 만에 완치되는 동지를 만났다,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공황, 불안, 우울, 불면, 강박증이 발병했고 이천팔 년도까지 약 십 년 동안에 현대의학의 모든 치료, 또 한의학적인 치료, 내가 하는 모든 치료를 다 동원했는데 병은 깊어가고 약의 양은 늘어나고 방법과 길이 없었는데 지금 이제 광주 하나통합의원에 계신 전홍준 박사님을 만나면서 이 길고 긴 전쟁의 종지부, 끝도 없고 가도 길이 없는 이 전쟁의 종지부를 찍는 한 달 만에 완치되는 이 경험을 내가 하게 되었습니다. 이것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고 책에 나오는 동화 속의 주인공도 아니라 내가 그 경험을 하게 됐단 말입니다. 나는 십 년 동안 약을 먹으면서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계속 반복하고 그렇게 할 때마다 약이 하나씩 늘어나고 나중에는 정말 내가 이 약, 약을 먹다가 내가 끝을 낼 수밖에 없는 내 자신을 보면서 너무 한심스럽고 너무 괴롭기도 하고 내가 살아야 될 아무 의미도 없는 우울증의 극치에 도달했단 말입니다. 근데 전홍준 박사님을 만나면서 이런 대체의학, 통합의학, 보완의학이란 말은 처음 들어봤습니다. 나는 병이 나면 병원에 가서 주사나 약물치료 받으면 어지간한 병은 다 끝난다고 생각했는데 십 년 동안에 정말 병원 생활을 밥 먹듯이 옆집 친구 집에 놀러 가듯이 그렇게 가볍게 왔다 갔다 했는데 약의 양은 늘어나고 병은 깊어지고 서로가 약과 약의 충돌에 의해서 많은 부작용들이 일어남에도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그 약물을 복용할 수밖에 없었는데 한 달 만에 내 병이 낫는다. 기적과 같은 일이 나에게 일어났단 말입니다. 내 병이 낫고 난 뒤에 나는 하루 시간을 전홍준 박사님 병원에 가서 그냥 놀아도 그 병원에 가서 노는 것이 얼마나 나에게 행복하고 기쁜 일인지 몰랐습니다. 나는 십 년 동안에 약물을 늘 먹었기 때문에 약이 취해 있으면서 방에 있거나 밖에 있거나 뭐 회사 가나 아는 사람 만나나 늘 나는 내 병에 집중되어 있고 약물에 취해 있었기 때문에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니었는데 이제 약물 없이 내가 감사하면 감사한 감정을 느낄 수가 있고, 행복하면 행복할 수 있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고, 나 이제 나이 마흔한 살인데 내 건강을 다 찾았다 생각하니까 여기 거리가 한 시간 반이 좀 넘는 그 거리를 훌쩍 그냥 건너면 전웅 박사님 병원에 가 있고 또 하루 종일 놀다 오고 자고 일어나면 내일 거기 가야지, 내일 어떤 사람이 올까, 막 그런 시간을 보내는 것이 하루 일과였단 말입니다. 그런데 내가 간 지 며칠 안 돼서 나와 똑같은 사람을 한 사람 만났습니다. 그분은 부부였는데 아내가 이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십 년 동안에 갖은 애를 다 쓰고 나중에는 안 돼가지고 굿까지 해봤다는 것입니다. 남편은 일반 회사원이고 아내는 공무원이었는데 우울증이 걸려가지고 이제 직장생활도 할 수 없는 그 지경에 와 있어가지고 찾다 찾다가 이제 전홍희 박사님 병원에까지 떠내려와 가지고 이걸 통해 가지고 한 달 만에 완치가 돼 가지고 오늘은 병 치료하러 온 게 아니고 전홍희 박사님에게 고맙다고 인사하러 왔다는 겁니다. 정말 눈물이 나겠습니까? 안 나겠습니까? 나도 그랬다고. 내가 진짜 병원에 약 먹은 것만 해도 몇 푸대는 먹었을 거고 한약 뭐 먹은 거 해도 뭐 몇 가마니 먹었을 건데 내가 그, 그 길, 그 길이 다 단 줄 알고 자고 나면 병원 가고 자고 나면 한의원 가고 이걸 십 년 했는데 한 달 만에 완치가 됐다. 이것도 남의 이야기 아니가 아니라 내 이야기다. 당신의 이야기이기도 하고 둘이서 만나서 막 그 남편하고 아내하고 저하고 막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래 맞아, 사람들이 여기 와야 되는데 다 어디 갈까, 정말 가-, 기쁘고 감사했습니다. 정말 동지를 만난 것 같고 잃었던 부모 형제를 만난 것 같이 기뻤습니다. 지금도 여러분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 자연식물식과 단식과 같은 그런 이거 허접한 이것이 무슨 이런 깊은 병을, 우울증을, 또 불안증을, 공황장애를, 또 강박장애를, 이 불면증을 이것이 어떻게 낫게 할까? 여러분, 자율신경계의 실조와 같은 이런 질병들은 세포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단 말입니다. 비정상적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잠을 자야 될 때 잠이 안 오고 우울하지 않아야 되는데 늘 우울하고, 나는 나중에 십 년대 되던 해, 그 해는 정말 만사 싫고 나는 우리 아내를 행복하게 해줘야 될 남편임에도 오히려 행복하게 해주는 것을 고사하고 짐만 되고 오히려 나를 만나서 불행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내 자신을 보면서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? 아이는 크는데 아이들이 필요한 뭐 학용품이나 좋은 유치원도 못 보내줘야 될 그런 형편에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면서 얼마나 비참했는지 압니까? 근데 내 병이 나으면서 이제는 이제 내 아내도 행복하게 해줄 수 있고 내 자식도 내가 뒷바라지 이제 해줄 수 있는 여력이 생긴 겁니다. 이것만 해도 기쁘지 않습니까?
약을 먹어도 늘 걱정스럽고 약을 먹어도 의욕이 없어가지고 하루 종일 방에 누워 있었는데, 이제는 약을 먹지 않아도 내가 행복을 느낄 수 있고 사랑을 또 남을 배려할 수 있는 마음까지도 내가 가질 수 있으니 이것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? 거기서 그분을 만나게 됐단 말입니다. 그분도 정말 십 년 동안에 우울증 때문에 국까지 해봤다 하니까 뭐 갈 때까지 다 간 거 아닙니까? 피를 맑게 하고 세포 기능을 정상화시키면서 세포에 있는 독소들이 해독되고 필요한 영양물질이 채워지면서 모든 기능 하나하나가 정상이 되니까 스트레스 호르몬과 같은, 또 불면증을 뭐 도파민이나 아드레날린과 같은, 또 세로토닌과 같은 이런 호르몬들이 적재적소에 필요한 거, 필요할 때에 알맞게 나오니까 우리가 정상생활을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? 지금 이제 우울증이 극심하다면 이런 자연식물식과 같은 단식을 통해 가지고 장에 있는 염증을 해독하고 피를 맑게 해보시고 또 필요한 영양소, 천연 재료로 된 영양소를 여러분이 섭취하신다면 저와 같은 그날 병원에 왔던 그 여성 공무원과 같은 이런 기적과 같은 이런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고 나의 이야기고 그분의 이야기고 당신의 이야기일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계속되는 이야기는 또 다음 영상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